지금 이백오십 밀리리터짜리가 있어요. 백팔십구만 원 판매를 해요.
음. 안녕하세요. 오동주 회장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지난주 뵀을 때보다 훨씬 더 멋있어지셨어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laughs>
제가 천마 사향이라는 것을 잘 몰랐거든요.
예, 예.
회장님 지난번에 다녀가시고 설명해 준 뒤로 천마 사향에 대한 완전히 뭐 뭐라 그럴까요? 사랑하는 사람 이렇게 바뀌었는데요.
예, 예.
우리 많은 시청자들을 위해서 천마가 뭐고 사향이 뭐고 왜 천마하고 사향이 만나는지 그 이야기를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예, 예, 예.
첫 번째, 천마는 우리한테 어떤 도움을 줄까요?
어, 천마는 뭐 본초강, 뭐 동의보감에서 뭐 밝혀졌지만은, 어, 예전에는 한 삼백, 건천마 삼백 그램에 뭐 쌀 두 섬하고 바꿀 정도로 귀했고, 중풍을 다스리는, 원래 정풍자라고 합니다.
아, 네.
에, 그래서 뇌를 다스리고, 어, 혈관을 다스린다.
아하.
이제 에르코닌 성분이라는 게 있는데, 이 성분이, 어, 아주 극히 일부 버섯이라든가 아주 귀한 약재에서 미량, 소량이 이게 검출이 됩니다. 근데 천마에는 뭐 영지에 한 팔십삼 배, 엄청난 많이 이 성분이 들어있어요. 근데 이 성분이 뭘 하냐면, 어, 머리 혈류량을 증가시키고 각종 그 아주 미세한 우리 혈관에 혈전을 갖다 용해시키는 이런 역할을 합니다.
아, 그래서 우리 오동주 회장님께서는 천마는 내 밥, 내 영양제라고 하셨는데요.
예, 예. 예, 예.
그 말이 무슨 뜻인지 이제 조금 이해하겠어요.
뇌에 그렇게 어떻게 말하면 우리가 지금 현대인들은 스트레스를 많이 받습니다.
네.
애들도 받고 어른도 받고, 그 다음에 이제 스트레스 많이 받다 보니까 뭐 중풍이라든가 뇌졸중이 많이 오고 있는데, 이 천마를 먹게 되면은 뇌 혈관이 이렇게 엉클어져 있을 때가 많아요.
음. 네. 네.
스트레스 받으면.
네.
근데 이, 이거를 아주 그냥 깨끗하게 일자로 이렇게 고르게 이렇게 빗을, 우리가 머리에 빗을 빗으면은 혈관이 이렇게 고러지잖아요. 이렇게 다 펴준다는 겁니다.
아하. 이야, 표현도 너무 멋지게 하세요.
아, 이게 이제 아주 그 유명한 우리 그 박사님들 통해서 이렇게 바-, 밝혀졌는데, 그래서 이게, 어, 우리 머리보다 가는 혈관이 많다고 그래요.
<laughs> 네, 네.
머리에는. 에, 우리 머리카락보다 가는 혈관이 많은데, 이 혈관을 청소할 수 있는, 어, 현대의학으로 우리가 뇌졸중 중풍을 치료, 치료 못한다고 그럽니다.
네, 네, 네.
아, 안 하는 데들만 치료를 못한다.
아하.
근데 천마에는 이 뇌를 갖다 스-, 예, 치료할 수 있는 성분이 가장 많이 함유되어 있다.
아.
에, 그래서, 어, 뇌 영양제군의 밥이다. 그래서 현대, 어, 어, 의사들이 이제 연구원들이 말씀하신 건 뭐냐면, 지구상의 모든 약재를 통틀어도 천마만한 약재가 없다, 머리에는. 아, 그만큼 이제 머리에 좋다는 거죠.
여러분 들으셨죠? 직접? 천마만큼 좋은 식품, 자연식품은 없다. 그런데요, 천마가 그렇게 좋은데 우리 오동주 회장님께서는 사향원에 그가 융복합 시켰다면서요. 제가 에이아이 융복합 전문가인데 약재 융복합 전문가는 바로 오동주 회장님이신 것 같아요. 도대체 사향원이라는 게 뭐길래 그렇게 좋은 건가요?
저희가 삼십 년을 지금 제조를 했습니다. 어, 홍삼을 비롯해서 뭐 우리나라에서 나온 뭐 뭐 약재로 만든 제품은 다 만들어 봤는데, 어, 최근에 한 삼 년 전에 우리 지인이 사향을 수입하게 됐어요. 뭐 원래 사향은 노루 사향을 많이 쓰는데 노루 사향은 사실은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일 년에 우리가 백구십팔 킬로그램 수입하는데, 어, 거의 뭐, 저, 사용하는 거는 뭐 불개미 가루라든가 기타 약재를 이렇게 썩여서 하는 경우가 많고, 실제로 사향이 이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예. 정말 사향은, 노루 사향은 노루를 숫놈에서 죽여서 이렇게 그 향라, 향라에서 채취를 합니다.
아하.
근데 이게 지금 저 뭐 동물 애호가들이나 기타 등에서 사는 동물을 죽여서 한다고 그러니까 많이 지금 규제가 돼서 이제 불법으로 많이 되죠.
음.
근데 실질적으로 백구십팔 킬로그램가 수입이 되는데 지금 뭐 사향 약재가 너무 많이 나오잖아요.
네. 네.
좋다고 그러니까. 근데 뭐 나오고서 얼마만큼 저, 그 진짜인지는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그렇죠. 전국에 백구십팔 킬로미터밖에 수입되지 않은데 소비량으로 보면 엄청나게 지금 많이 나와 있죠.
예, 예, 예. 그렇죠. 예.
그런데 그 사향보다 더 좋은 게 또 있다면서요?
예, 영묘사향이라고.
아, 영묘사향.
예, 이제 간단히 말씀드리면은 영묘사향은 비씨 십 세기 전입니다. 그러니까 지금부터 약 삼천 년 되겠죠.
네. 오, 삼천 년 전도.
어, 전에 이제, 어, 저쪽 이제 아프리카죠. 그 아라비아 반도에 어, 클레오파트라가 조연하는 영화를 보시면 알겠지만은 그 유명한 여왕 있잖아요.
네. 네.
뭐 시, 시바 여왕이 어, 그 이스라엘 삼 대 왕인 그 솔로몬 왕한테 이제 그를 진상을 했답니다.
네.
진상에서 그때 이제 아주 유명한 약재로 그때 이제 알리기 시작했는데, 참고적으로 진, 저, 솔로몬 왕은 뭐 부인이 천 명이 넘었다 그러니까 어, 가장 뭐 힘이 세고 이게 아마 사향 덕분이 아닌가.
음, 네. 네. 부럽다.
예. 근데 영묘사향은 뭐냐면 이 영묘사향은 아프리카 지금 사육을 아주 많이 하고 있어요.
<laughs> 네. 아, 그래요?
근데 살은 사향 중에 이제 우리가, 어, 이 향을 채취를 하는데, 이 영묘사향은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우리나라의 수입량이 상당히 지금 많이 되고 있는데 합법적으로 되고 있고 암소에서 같이 이, 하기 때문에, 어, 양이 좀 많이 나옵니다.
네. 오호. 네. 아하.
근데 이번에 광동제약하고 서울대 천연물학과, 아, 교수팀이 이렇게 연구를 해보니까, 어, 영묘사향이 효능이 이 노루사향보다 뛰어나는 거예요.
음. 오호.
어, 어, 한번 예를 들어서 몇 가지 양량을 해보니까 어떤 거는 비슷하고 어떤 거는 훨씬 뛰어나게 나왔다는 얘기입니다.
네. 어허.
그래서 우리가 동물 애호가도 반대도 있고 하니 영묘사향을 수입하자. 그래서 제 지인분이 수입을 합니다.
아하, 이제 그러면, 어, 노루사향이 좋은 것은 틀림없지만 노루사향을, 사향을 대체할 수 있는 영묘사향이라는 게 새로 왔다.
예.
그리고 이런 말씀이시네요.
그렇죠, 그렇죠.
아, 그러면 그 영묘사향이 노루사향에 비해서 그 효능이 월등하다는 것은 이 연구 결과 알게 이제 더 됐고, 이제 동물 애호단체로부터 비난받지 않게 우리가 한약재로 우리 몸 건강을 지킬 수 있는 그런 대체 의학 재료로서 사용할 수 있다는 그런 말씀이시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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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맞습니다.
자, 그런데 어떻게 천마와 그리고 영묘 사향을 융합하려고 생각하셨어요?
천마는 뭐 아시면 다 아시겠지만은 머리에는 아주 뛰어나게 좋습니다.
네.
혈관에 아주 뛰어나게 좋은데, 근데 천마에 조금 약한 부분이 있다면은 각종 관절이 좀, 어, 이런 뭐, 이거 토, 어, 퇴행성 관절이라든가 류마티스 관절인가 이런 건 좀 약해요.
음. 네.
어, 통풍성이라든가 습관절에는 아주 뛰어납니다, 천마가. 그런데 다른 그 각 관절에는 좀 약간 약한 부분이 있는데, 이 사향은 음, 예부터 여러분들 뭐, 어, 문헌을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영묘사향은 여러분들 아주 그 말초신경까지 이게 통하는, 막힌 걸 다 뚫어주고 열어주는 이런 시-, 뭐 약재라고 해서 원래 천마는 하늘 내린 신비명약이라고 닉네임이 되어 있고, 사향은 하늘 내린 신령스러운 약재다 이렇게 알려져 있어요.
네. 아하. 네. 네. 신령스러운 것, 신비스러운 약재와 신령스러운 것, 그 두 개가 만나니까 완전 궁합이 딱, 딱, 딱 이렇게 맞는다 이런 얘기시죠?
약재다. 예, 예, 예. 그래서 뭐 그렇죠, 그렇죠. 예, 두 개를 이렇게 합쳐놓으니 정말 이게 좋아요.
아. 근데 이번에 국내 최초로 천마와 사향을 갖다가 혼합해가지고 건강식품을 만드셨다고요?
예. 예, 예, 예.
어, 이런데 다른 데서 많이 만드나요?
아닙니다. 지금 우리가 이렇게 고로, 천마 고로, 근천마를 쓰고, 우리가 사향을 백 밀리리터를 넣는 게 이거는 우리가 처음이에요.
음. 아하, 국내 최초라고 하는 것은 세계 최초가 될 수 있겠네요.
그렇죠. 세계 최초죠. 예, 천마, 예, 예.
하, 하여튼 존경스럽습니다. 이 천마와 사향을 하나 우리 국민 건강식품으로 만들었다는 장본인 오늘 오동주 회장님 만났는데요. 이 영상을 보시는 분한테 마지막 한번 한 말씀 부탁드릴까요?
천마는 어떤 분들은 그렇습니다. 그 아주 어르신들, 연세에서 중풍 뭐 이렇게 좋다고 하시는데, 물론 중풍이 좋습니다. 치매나 뭐 중풍 이런 예방차는 아주 뛰어나게 좋기 때문에 어르신들한테 당연히 좋죠. 그런데 현대에는 그 스트레스 많이 받습니다. 이런 머리가 좀 복잡하고 이런 사람들, 그 다음에 이제 학생들, 공부하는 학생들이 요즘 너무 많아요, 공부하는 게.
네.
에, 뭐 우리 어렸을 때 놀고 뛰어노는 노는 게 많았는데, 요즘 애들은 뭐 보통 학원을 뭐 두 번, 세 번 다닌다고 그러니까 얼마나 스트레스를 많이 받겠어요. 얘들 학습 능력에도 아주 뛰어난 걸로 밝혀졌어요. 그래서 뇌를 관장하는 그 모든 천마가 좋다.
하, 제가 뇌를 많이 굴리고 있는데요.
예, 예.
머리를 많이 굴리고 있는데 저한테도 정말 좋겠네요.
그럼요, 그럼요. 예.
와, 이 방송 보셨죠? 천마는 내 영양제, 내 밥이라 할 정도로 우리가 피곤한 뇌를 갖다가 건강하고 생생한 그런 뇌로 만드는 역할을 하고, 사향은 뇌, 천마가 하지 못하는 그런 역할을 보충해준다. 그래서 온 몸을 건강하게 만들어줄 수 있는 게 천마 사향이다.
맞습니다. 삼 점 칠오 그램인데 여기 하나에 이제 들어갈 수 있는 양이 내가 말씀드린 사향 백 밀리리터, 산수유, 녹용, 그 다음에 홍삼, 당귀, 사향 꿀 여섯 가지 들어가서 이제 공진단이 되는 거예요. 근데 나머지가 이제 들어가야 될 거 아니에요? 그게 이제 이십 퍼센트 들어갑니다. 그게 이십 퍼센트를 만들어요. 그럼 팔십 퍼센트 뭘로 하느냐면 꿀. 꿀하고 저, 저 뭡니까? 그, 저, 저, 대두, 콩가루 분말이 팔십 퍼센트.
대두, 콩가루. <laughs> 음.
다섯 가지 한약재가 이십 퍼센트. 그러면 이제 꿀이나 꿀, 대두, 콩가루 분말은 약이 아니잖아요. 그, 그래서 이제 내가 이게 스틱을 만든 거예요, 스틱을.
팔십 퍼센트 나머지를 그냥 천마, 근천마를 채우자.
음, 네.
그래서 그 완성품이죠. 예, 근데 이것도 우리가 지금 우리가 사향을 이백 밀리리터 이상 넣어보니까 효과가 정말 한 두 시간 만에 팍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정도 되는 거는 뭐 한 달에 한 일주일에 한 알이라는가 아주 힘없을 거 힘들 때 한 알 정도 먹으면 바로 이렇게 사람이 회생하는 이런 효과가 있어요. 예, 그래서 정말 좋아요.
근데 우리나라 최초로, 즉 세계에서 최초로 천마 사향원을 만드는 우리 오동주 회장님이셨는데요. 오늘 긴 시간 인터뷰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